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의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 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크리스마스 때 늘 우리가 들었던 마태복음 이 장을 봄날에 들어보는 것도 새삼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물론 많은 영웅들 가운데 이야기 보면 태어나면서부터 어려움을 겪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특별히 이 장에서는 그런 공통 분모도 있지만 특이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아기에 대한 몇 가지 묘사입니다. 그것은 이 동방으로부터 온 이 박사들, 몇 명인지 우리는 모르지만 동방으로부터 온 이 박사들에 대한 신분, 전혀 신분이 나타나 있지 않지만 그러나 박사라고 얘기한 걸 봐서는 별을 연구하고 학문적인 지식이 뛰어나고 과거에 있었던 기록들을 꼼꼼히 살피던 학자들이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이 최고의 지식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뭐 하버드나 예일이나 영국으로 따지면 옥스퍼드나 케임브리지에서 최고의 학문을 구가하면서 그 시대에 제일 인기 있는 정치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나라의 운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하여서 예언도 하고 왕들이나 또는 정치가들에게 조언도 해주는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들이 온 목적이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하러 왔노라. 오늘 경배라는 이 단어가 이 이 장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 이야기를 연극이나 또는 촌극 같은 데서 하면 황금과 유약과 몰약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눈에 보여지는 것이고 황금, 유약, 유향, 몰약 이렇게 이것을 보면은 아, 이건 굉장히 의미 있고 이들이 준 이 의미가 뭘까? 여러 가지 의미가 뭐 상상에서 그 당시에 황금이 이런 뜻이고 또 유향은 이런 뜻이고 몰약은 이런 뜻으로 쓰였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짐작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경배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경배는 왕에게도 하지 않습니다. 경배는 신에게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아니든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랐다라는 그런 아무 증거도 없고 또 그렇지 않았다는 증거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 이, 이 사람들은 저 멀리 동방에 살고 있었는데 유대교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방인들이었다. 그런데 이방인인 이들이 경배하러 왔다. 그것도 한 아기를 경배하러 왔다. 그 연약한 아기를 경배하러 왔다. 그것도 자기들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분명히 그들이 입술로 뭐라고 그랬냐 얘기를 들어보면 유대인 왕으로 나신 이라고 얘기한 걸 보면 아, 이 세상을 구원할 왕이다. 혹은 온 인류의 왕이다. 이렇게 표현도 안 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이합니다. 유대인이 왕으로 온 사람이 자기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멀리 동방에서부터 유대 땅까지 찾아온 그 도대체 그 의도가 뭘까? 왜 여기까지 왔을까? 아니, 유대인의 왕이면 유대인이 경배를 해야 되고 유대인 나라에 관련된 왕인데, 아니 이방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여기까지 찾아온 것은 도대체 뭘까? 여기에는 이들이 의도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 왕으로 태어났지만 우리가 멀리서부터 경배하러 온 것은 하늘에서 이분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준, 이 별을 통하여서 빛을 통하여서 알려준 무언가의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다. 그들이 하나님이라고 불렀던 뭐라고 불렀던 그 신의 계시가 있었다. 그리고 그 계시를 우리가 따라왔고 그 계시를 우리가 과거에 있는 기록들도 참고했고 현재 나타나 있는 현상들을 우리가 분명히 확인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해석을 가지고 왔다. 그리고는 오늘 바로 그 아기에게 경배하고 있는 이 이야기가 오늘 가장 중요한 탄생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배경을 보면 가장 어두운 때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왜 어두운 때에 일이 일어났느냐? 그 배경을 보면 헤롯 왕 때라고 나와 있습니다. 헤롯 왕은 에돔 사람입니다. 이두메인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사람은 자기 왕조를 건설한 왕으로서 유대인들 위에, 그리고 유대 땅과 저 사마리아 땅과 그리고 갈릴리 땅과 이 전체를 통괄하고 있었던 일종의 로마로부터 허락받은 왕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잔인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자기 부인도 권력에 걸림돌이 되면 죽였고 자기 아들들도 자기 권력에 도전하는 것 같이 보여지면 죽여버렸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뒤에 보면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의 이야기 가운데 베들레헴에 있는 아기들을 죽입니다. 아, 참 잔인합니다. 자기 권력에 걸림돌이 되거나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저 자비나 긍휼 없이 다 없애버립니다. 비극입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아니 왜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 있는 이 아기들이 죽는 것을 그냥 놔두셨습니까?
우리는 이런 질문들 뭐 수없이도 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왜 무고한 사람들이 죽습니까? 왜 하나님은 이걸 놔두십니까? 저걸 놔두십니까? 하나님은 왜 간섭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인데 이런 악한 사람 안 데려갑니까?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이런 무고한 어린 생명들을 왜 보호해주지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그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세상이 악하다는 것을, 현실이 이렇다라는 것을, 어둠이 짙게 깔려 있다라는 것을 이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그냥 어떤 가감없이 이게 어떤 이야기를 미화시키지 않고 그대로 보여줍니다. 세상이 이렇다. 세상은 이렇게 악하다. 그리고 이 악한 세상의 한가운데 어린 아기로 오셨다. 악한 세상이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에 그 악한 세상을 지금 지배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사절에 나와 있는 이 지배층들이 왕, 모든 대제사장, 백성의 서기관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소동했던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사람, 삼 절에 보면 나와 있죠. 온 예루살렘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들이 유대 나라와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지배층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배층들이 가지고 있었던 영적인 상태가 어떤 것이냐? 왕은 권력욕에 취해 있었고 무자비합니다. 대제사장들은 이 권력에 붙어서 자기들의 이익과 그리고 권리를 늘 최고로 여기며 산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사독 계열의 대제사장이 아닙니다. 정치적인 대제사장들입니다. 서기관들, 권력의 녹을 먹으면서 정부로부터 돈을 받기 때문에 정부에 대해서 험한 말 하지 못합니다. 선지자들이 어떻게 해서 구약시대에 왕에 대해서 과감하게 얘기할 수 있었느냐? 왕으로부터 돈을 안 받았기 때문에, 권력으로부터 월급을 안 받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습니다. 선지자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서기관들은 돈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정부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 못합니다.
좋은 이야기만 해줘야 됩니다. 백성들, 예루살렘의 그 안락한 삶에 젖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은 모든 것이 편안했고 적어도 헤롯이라고 하는 왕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정치적인 안정을 이루었다고 생각해서 마지못해 협력하고 있었던 이 네 종류의 세력들이 어둠에 짙게 깔려있는 영적인 어둠, 정치적인 어둠, 종교적인 어둠, 정신적인 어둠, 모든 어둠이 짙게 깔려있는 이 한가운데에 누가 찾아오셨느냐? 아기, 어린 아기로 예수께서 찾아오셨는데 이 찾아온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아본 사람이 누구냐? 동방박사밖에 없습니다. 서기관들은 해석은 잘했습니다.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소동했습니다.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왕은 경배하겠다고 말은 했지만 죽이려고 거짓말했습니다. 대제사장들도 메시아가 오는 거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지위나 이권이 사라질 걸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반기지 않았습니다. 자기 백성들에게 왔지만 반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마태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자기 백성에게 왔는데 아무도 안 반겼다. 물론 나중에 누가복음에 가보면은 목자들이 와서 경배하지만 그러나 목자들은 정말 낮은 자리에 있었던 몇 안 되는 사람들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도 없고 배척하고 경배는커녕 죽이려고 그러고 핍박하는 이 이야기 한가운데에 오늘 이 동방 박사들은 저 멀리서부터 찾아와서 그 아기에게 경배합니다. 자, 오늘 십일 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이 별을 찾아 별을 따라 별의 인도를 따라 왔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누구에게 경배했습니까? 아기께 경배했습니다. 마리아와 아기가 같이 있는 걸 보았지만 마리아는 이제 배제되었고 누가 중심에 있느냐, 이 경배의 대상이냐, 아기입니다. 마리아도 아닙니다. 그 아버지 요셉도 아닙니다. 아기께 경배했고 그 아기께 경배한 자기들의 마음을 무엇으로 담아서 드렸느냐 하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자기들의 경배를 표시했습니다.
우리는 신께 이 땅의 인간으로 찾아온, 뭐 그들의 표현을 제가 씁니다. 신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은 그들의 표현이고 그들의 아마 가지고 있는 개념이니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우리가 발견한 인류의 소망, 유대인으로 왕으로 왔지만 이 인류를 빛으로 비췄던 이 소망에 대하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경배를 이렇게 참되게 전심을 다하여 드립니다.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경배했습니다. 예수님은 아기 때부터 경배의 대상입니다. 예수님을 경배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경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태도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경배하든지 경멸하든지. 아, 저는 뭐 예수님 그렇게 뭐 싫어하지 않아요. 제가 예수님을 그렇게 뭐 경멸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예, 말로는 경멸하지 않는다고 표현할 수 있고, 뭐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에 뭐 관심 없이 살아갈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나와 함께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라고 말씀했고 경멸하는 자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했습니다. 많은 종교인들 앞에서 내가 나를 경멸하는 자 나도 경멸한다. 왜 그 말씀을 하셨느냐 하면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사를 열심히 드리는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열심히 가져와서 짐승의 피를 뿌리고 짐승의 제사를 드리고 주여 주여라고 부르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네가 나를 경멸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이런 마음, 이 동방박사와 같은 마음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정말 주로 인정하고 경배하는 마음, 가져온 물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그 물건과 함께 자기 마음과 전심을 가져와서 예배하고 자기의 연약함을 바라보며 엎드려 경배하는, 그러니까 엎드려서 경배하고 아무 가치도 인정받을 만한 것도 없는 나 같은 인생을 주님께서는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나를 살게 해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것에 감사해서 엎드려서 경배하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네가 나를 진짜 경배하는구나.
주님은 경배의 대상입니다. 존경의 대상이 아닙니다. 경배의 대상인 것을 이 마태는 말씀합니다. 너 경배하고 있느냐? 주님은 경배 대상인데 아기에서부터 이분의 존재는 아기였다고 경배 대상이 아니고 어른이니까 경배 대상이고 이분이 이런 가르침을 줬으니까 경배 대상이고 이분이 이런 기적을 행했으니까 경배 대상이다. 아닙니다. 그분은 존재 자체가 경배의 대상입니다. 이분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경배하는 것입니다. 제대로 마음을 다하여 경배하고 경배하고 경배해야 됩니다. 이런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나를 지으신 분이고 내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올 하루도 그런 주님을 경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땅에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본 사람들은 유대인 가운데 거의 없었습니다. 어디서 태어날지는 알았고 구약을 가지고 예언을 인용할 줄은 알았지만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경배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동방에서 온 이방인들 몇 명인지 모르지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미리 준비해서 가져왔던 이 이방인들은 왕에게 경배하며 몸을 낮추며 엎드리며 참된 예배를 드렸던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하나님이시며 아기 때에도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 주님을 경배하며 오늘도 살기를 소원합니다. 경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심과 능력과 하나님 되심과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한 이 모든 것을 인정하며 주님을 경배하기를 소원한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